그때 하시는 것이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. 내가 상속인인데 몇 년이 지난 후에도 계속 되냐 이런 것은 아니고요. 사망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일 년 이내에만 이제 신청을 해서 이제 회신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법정 상속인 자격이면 당연히 신청이 가능하고요. 신청을 하시면 회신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정보로는 모든 재산에 대해서 조회를 받는 거예요. 예금, 보험, 대출, 토지 또는 국세, 체납된 거, 또 지방세, 연금, 보험 가입 유무 이런 것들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재산 종류에 따라 가지고 본인들이 정리를 해서 문서로 한 장짜리로 주냐 그런 게 아니고요. 이 주에서 한 달 사이에 회신 내역이 계속 계속 본인 휴대폰으로 문자가 옵니다. 기간별로 예금이 우리 은행에는 있다 없다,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확인하셔야 되고요. 보험 같은 경우에도 계약이 있다 없다만 확인해 주는 경우에는 보험사 연락하셔가지고 보험 계약금이 있냐 그런 부분들은 직접 확인을 하셔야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.